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인프라, 전력망과 통신망. 그 인프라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현장에 동해기계항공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제품과 서비스가 고객의 성공을 이끌며 국가 경제 발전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다는 자부심과 책임감으로 더 높은 목표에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우리는 동해기계항공입니다. 1981년 설립된 이후 특장차 분야의 외길을 걸어온 동해기계항공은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중소형 고소작업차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올라설 수 있었습니다. 소형 유압 크레인을 시작으로 통신공사용 소형 고소작업차와 전력공사용 고소작업차인 활선차를 순차적으로 개발하며 사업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이제는 주력 사업 모두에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며 사실상 업계의 표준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축적된 기술과 운영 능력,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 신뢰성을 바탕으로 이제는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에도 활발히 진출하며 글로벌 리더로 도약하기 위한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동해기계항공은 지속적인 제품 개발과 기술 혁신을 통해 통신선로, 케이블 TV 등 가설 및 유지보수에 특화된 중소형 고소작업차, 전기선로 유지보수의 필수 장비인 저압 and 고압, 절연 고소작업차, 중량물 인양에 최적화된 유압식 크레인, 산업 현장 및 우리의 일상생활 현장에서 다양하게 사용되는 스카이까지 국내 산업 현장과 우리의 일상생활 현장에 필요한 장비를 연구개발, 제작, 판매, 사후관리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고객의 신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해기계항공은 다양한 세계 경영 환경 속에서도 고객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열악한 작업 환경의 동남아시아 및 중동 지역은 물론 품질 기준이 까다로운 호주 시장에서도 높은 신뢰와 호응을 얻고 있으며 전력산업 인프라 구축에서 세계 유수의 경쟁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입증받고 있습니다.
동해기계항공은 경쟁사 대비 독보적인 경쟁 우위를 갖는 4가지 핵심 역량을 통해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는 탁월한 품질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동해기계항공의 사업은 4가지 핵심 역량을 바탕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경쟁사를 뛰어넘는 차별화된 강점을 통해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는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동해기계항공은 중소형 고소작업차 분야에서 대량 생산이 필요한 조립라인과 부품 공급망 구조를 바탕으로 연간 1,500대 이상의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인프라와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동해기계항공은 품질 문제가 발견되는 즉시 신속하게 공유하고 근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품질 경영 시스템을 통해 업계 최고 수준의 품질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으로 2024년부터 업계 최초로 모든 제품에 대한 무상 품질 보증 2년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해기계항공은 업계 전체에서 유일하게 전국 규모의 고객 서비스 센터를 직영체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딜러 체제에 의존하는 경쟁사들의 서비스보다 훨씬 더 전문적이고 신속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동해기계항공의 모든 제품은 자체 기술로 개발됩니다. 기구 설계부터 전기, 전자 설계, 핵심 부품 개발까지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기술 연구소에서 탄생한 독자적인 기술력은 경쟁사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진입장벽이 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다수의 기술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동해기계항공은 업계 최고의 기술 연구소를 통해 혁신적인 신기술과 기존 기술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키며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도전의 역사를 써온 동해기계항공. 우리의 제품과 기술은 이미 업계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넓고 더 높은 곳을 향합니다. 경쟁을 압도하는 4가지 핵심 역량을 바탕으로 사업의 영역을 계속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무대로 경쟁하는 글로벌 리더로 도약하겠습니다. 동해기계항공의 미래를 향한 도전, 고객과 함께하는 여정입니다. 국가 경제에 기여한다는 자부심과 고객의 사업 성공이 곧 우리의 사업 성공이라는 사명감을 바탕으로 끊임없는 혁신과 성장을 이어가겠습니다.